반갑습니다. 주말자연인입니다. 제 산행 추억이 담겨있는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다름이 아니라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딱 오늘로 삼 개월 되는 날입니다. 어, 그동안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어, 보답하기 위해서 몇 가지 좀 나눔을 하고자 합니다. 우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후에 산행하는 산행물은 대부분 좀 나눔을 할 겁니다. 저는 뭐 술도 별로 안 먹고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어, 나눔을 할 건데, 오늘은 우선 당귀, 지치, 하수오, 도라지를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약초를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 주십시오. 그러면 그 댓글을 보고 제가 선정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바람은 어, 약초도 소개시켜 드리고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시면 산행을 안, 다시, 안 다니시는 분이거나 약초가 없으신 분들이 많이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일 차로 나눔할 당귀, 지치, 하수오, 도라지입니다. 소장하고 싶은 거 하나 꼭 찍으셔서 댓글로 말씀해 주십시오. 댓글 남기신 분 중에서 의미가 있거나 특별한 사연이 있으신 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거 하고 싶은데 사실 택배 때문에 이 유리가, 유리병이라 파손 우려 때문에 큰 걸 못 보냅니다. 특히 당귀 이런 거는 병이 큰데 여야 하기 때문에 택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건 실물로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당귀, 산당귀입니다. 채취했을 때 뿌리 부분만 오백 그램 조금 넘었습니다. 지금은 바짝 말랐고요. 잘라서 물 끓여 드셔도 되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물 끓여 먹기에는 좀 아깝고, 어, 이걸 바짝 말렸으니까 이십 도 정도, 이십 도나 십육 도로 해서 술을 담가서 담금술을 해서 좀 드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게 부서지기 쉬우니까 술을 담으실 때는 소주를 좀 뿌려서 좀 뿌리를 눅눅하게 한 다음에 담으시면 뿌리가 안 불러집니다. 산당귀 향 좋습니다. 도라지 백 그램 나왔습니다. 이 싹대 하나짜리인데 어, 상당히 모양이 이뻐요. 제가 이번에는 싹대까지 좀 같이 담았는데 어, 지금 그대로 두셔도 되고 백십구 호로 옮겨 담으셔도 됩니다. 도라지가 참 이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도라지 담금주 참 이쁘게 보고 있습니다.
칠십삼 호 이 점 일 리터짜리 병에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 꼬리가 접혀 있는데 뭐 그냥 담으셔도 되고요. 백십구 호로 옮기셔도 됩니다. 유물 발굴하듯이.
아, 드디어 나왔어요.
좀 아쉽다. 조금 얇은 게.
음.
그래도 뭐 이쁘겠네. 이쁘기는. 어우, 간만에. 이야, 멋있지?
이야, 길다. 와, 이쁘다.
이쁘지?
예.
연식 봐봐. 한 삼십 년, 삼, 사십 년 됐겠는데.
와, 괜찮네요.
후.
이야.
그러니까 이게 하나짜리라도 이 정도면 그죠?
예.
됐다.
자, 이제 다시 복구.
어, 복구.
<laughs> 복구.
하수오. 커피하기 전에 삼백 그램. 초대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중급 이상은 되는 하수오입니다. 제가 술을 담을 때 삼십 도 이렇게 안 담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바짝 말려서 한 이십 도 이하로 담금을 합니다. 그래야 뭐 먹기가 편하고요. 뭐 삼십 도, 사십 도 하면 약성이 잘 우러난다는데, 아, 먹기가 너무 힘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말려서 이십 도 전후에서 담는 편입니다. 여기 보시면 하수오가 좀 쭈글쭈글해요. 너무 말려가지고 하수오는 말리면 좀 쭈글쭈글해지면 복원이 빨리 안 됩니다. 그래서 쭈글쭈글한 거지. 하수 자체는 목질화도 잘 되고 상당히 좋습니다. 받으시는 분은 어, 백십구 호로 옮겨 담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백 그램이면 삼백 그램에 칠십삼 호 이러시면 조금 병이 작은 것 같습니다. 오, 그래도 이쁜데. 근데 하수오가 이렇게 하기 쉬운 것도 드문데.
이쁘다.
땅이 좋아서 그러나. 그 밑으로, 어, 뭐 쑥 빠지네.
그게 다인가?
어, 이 끄다, 이거.
어,
이
그러니까 저게,
끝에
썩었다, 이거 봐라.
어,
한번 봐보십시오.
이게 썩었어.
아, 그래서 그러구나.
어,
이거 도태가 돼가 이제 임마가 나가거든.
여기, 여기가 더 했어야 되는데.
응, 그래.
나올라나?
아예 이 끝이라, 연마가 오면 끝이라.
한번 봐보십시오. 그래도 혹시나.
이렇게 하는데, 일단 이거 보고.
아닌가? 아씨.
얘 뿌리가 새로 나온 거야, 저 뿌리는.
응. 이 썩어 놓으니까.
아, 죽어불고 저기를 새로 하니라 그랬구나.
그렇지. 요, 요, 요,
음,
아, 아깝네.
아까시. 아, 옆으로?
지치입니다. 요번에 강원도 산행에서 모셔온 놈입니다. 지치가 여성분들한테 좋다죠. 이것도 바짝 말려서 이십 도로 담았습니다. 아, 색깔이 환상입니다. 지치가 처음에 담았을 때 한 달간은 이 색감이 정말 좋아요. 오묘합니다. 물론 한 조금 지나면 아예 내용물이 안 보입니다. <laughs> 새감해서. 하지만 요번 이 지치는, 지치가 원래 모양이 별로 없어요. 특별한 모양이 없고 좀 못났는데, 이 지치는 크기는 조금 작을지 모르지만 모양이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소장하고 싶어서 좀 뽑아 모셔온 겁니다. 아, 이쁘다. 올해 첫 지치 담금하면 이쁘겠다. 요것도 나눔하는 데 내놓겠습니다. 아, 이쁘다. 지치. 주말자연인 응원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틈틈이 제가 모셔온 분들, 필요한 분들에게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